나는 요셉이라, 이런 제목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흔히 여러분 슬픔에도 여러 가지 이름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냥 하나의 슬픔이 아니라 다양한 종류의 슬픔이 있는데 그 중에 사람들이 가장 크게 느끼는 슬픔이 있다면 사랑하는 사람을 이별하고 또 어떤 커다란 아픔을 겪은, 이를테면 상실감 또는 비통감, 영어로는 그리프라고 그러죠. 그런 종류의 아픔이, 슬픔이 가장 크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런 비통함이나 상실감이나 슬픔은 종잡을 수가 없습니다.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도대체 이 슬픔이 왜 계속해서 내 안에 남아있는지 때때로 이해하기가 어렵다는 이야기입니다. 왜 시도 때도 없이 튀어나오는지 알기 어려울 때가 있다라는 말입니다. 내 곁을 떠나게 된 그 당사자가 누구인지, 그분이 어떻게 생을 마감하게 되었는지, 그리고 그 후에 나의 감정은 어떻게 추스려지고 있었는지, 나를 옆에서 도와주는 사람이 누가 있는지, 이런 어떤 복잡한 관계 속에서 우리 마음의 슬픔이라는 것이 춤을 춥니다. 때로는 칼이 되기도 하고 때로는 비수가 되기도 합니다. 죽음과 상실, 이런 슬픔은 시간이 지난다고 해서 사라지지도 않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그런 슬픔의 감정을 때로는 이해해주지 못합니다. 아니, 주변 사람이 아니라 우리 스스로도 때때로 내 감정이 왜 이럴까 이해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불쑥불쑥 눈물이 나기도 하고 아프기도 하고 비통하기도 하더라라는 말입니다. 고통을 겪는 당사자도 자신이 왜 그러는지를 모르는 겁니다. 이런 슬픔이 참 쉽지가 않습니다. 저도 어머니가 돌아가신 지가 십수년이 지났지만 아직도 어머니를 생각하면 서글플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왜 이런 슬픔은 이렇게 끈질기게 우리를 따라다니는 걸까요? 왜 이런 슬픔은 우리에게서 사라지지 않는 겁니까? 여전히 마음속에 남아서 때때로 우리를 찌르는 비수가 되는 그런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연히 인터넷에서 이와 관련된 어떤 그 슬픔에 대한 그림을 한 장 본 적이 있습니다. 그럴듯해서 여러분에게 좀 소개해드리고 싶은데요. 첫 번째 그림 한번 보시지요. 이 그림은 로렌 허셸이라는 여성이 자신의 트위터에다 남긴 글인데, 자신이 상담을 받을 때 그 상담 의사 선생님이 가르쳐준 내용이랍니다. 슬픔이라는 게 뭐냐? 네모난 상자에 동그라미, 원이 혹은 공이 있는데 이 공이 움직이면서 빨간색 고통 버튼을 누르게 된다라고 합니다. 이게 슬픔의 작동 원리라는 것이죠. 이 두 번째 그림 한번 보십시오.
우리가 살다 보면 때때로 원하지 않는 상실감을 느낄 때도 있고요, 트라우마를 경험하게 되는 일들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일을 경험한 직후에 우리 마음의 상자 안에는 커다란 공이 생겨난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상자를 들고 다닐 때 공이 움직이게 될 때 자연스럽게 저 빨간색의 고통 버튼을 쉽게 건드리게 되고, 그러면 시도 때도 없이 눈물이 나오기도 하고 울음이 터지기도 하고 소리를 지르기도 하고 그런 아픔을 느끼게 되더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상처를 경험한 직후에는 저 커다란 공에 의해서 우리의 이 고통이 크게 크게 자주 느껴지게 됩니다. 근데 다행스러운 것은 이 세 번째 그림을 보시면 저 마음에 담겨있는 자그마한 공으로 이렇게 줄어들게 된다라는 것이죠. 이제 공이 줄어들게 되면 아무래도 빨간 고통 버튼을 건드릴 일이 줄어들겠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저 공이 사라지지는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시간이 흘렀다고 해도 저 공이 움직이다가 어느샌가 한번 살짝 빨간색 고통 버튼을 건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잊혀진 줄 알았던 과거의 기억이 떠오르기도 하고 아픔이 살아나기도 하면서 이게 힘들게 만들더라라는 겁니다. 여러분은 저 그림이 어떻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저는 저 그림이 우리의 어떤 슬픔이나 비통함을 제법 잘 표현하는 그런 그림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야곱과 또 그의 가족들에게도 이런 비슷한 종류의 슬픔이 있었습니다. 특히 그 아버지 야곱의 경우에는 자신이 애지중지 키우던 이 요셉이라는 아들을 잃어버린 이 상실감이 있었지요. 17살 꽃다운 나이에 아들을 잃어버렸습니다. 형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아마도 악한 들짐승에 의해서 찢어져서 잡아먹힌 것 같다라고 합니다. 얼마나 아팠을까? 얼마나 힘들었을까? 생각만 해도 아버지의 이 억장이 무너집니다. 내가 차라리 대신 물렸더라면, 내가 차라리 대신 죽었더라면, 생각날 때마다 울고 또 울고, 이 야곱의 그 마음이 그랬다라는 것이죠. 야곱의 저 네모 상자에는 커다란 공이 운반되고 있습니다. 시도 때도 없이 고통의 빨간 버튼을 건드리고, 그럴 때면 아버지는 소리를 지릅니다. 아들아, 아들아. 이 야곱의 마음이 그러했다라는 겁니다. 아마 요셉도 이런 감정을 느꼈을 법합니다. 17살의 나이에 형들에 의해서 구덩이에 던져지고 미디안 상인들에게 팔려가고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었던 애굽 땅 낯설은 곳으로 끌려가서 보디발이라는 장군의 집에 노예로 살아가게 됩니다. 분노가 생기지요. 슬픔이 생기지요. 억울함이 생기지요. 바로 그런 감정이 들끓고 있는데 어떻게든지 살아야 하기 때문에 그 감정 억누르고 참고 견디면서 살다 보니까 30세의 나이에 뜻하지 않게 애굽의 임금의 꿈을 해몽하게 되고 그 일로 인해서 애굽의 총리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애굽의 총리가 되었다 그래서 그 마음의 네모 상자 안에 있는 그 공이 그대로 사라지고 없겠습니까? 아니요. 그 공은 여전히 살아서 움직입니다. 때때로 고통의 빨간 버튼을 건드립니다. 생각지도 못할 때 업무를 보다가도 왈칵 울음이 터지기도 하고 집에 혼자 있을 때도 울음이 터지기도 합니다. 총리가 된 이후에 애굽의 왕이 요셉에게 새로운 이름을 주었습니다. 너는 이제 사브낫 바네아가 되어라. 그리고 아스낫이라는 여인과 결혼을 해서 므낫세와 에브라임이라는 아들들도 얻었습니다. 그러나 가정을 꾸렸다고 해도 여전히 그 마음에 이 공은 살아 움직이고 있습니다. 사라지질 않는 겁니다. 여러분, 요셉은 자신이 꿈을 해몽한 대로 이제 온 세계 가운데 7년의 풍년이 이어지게 되고 7년의 흉년이 이어지는 일들을 대비하게 됩니다. 행정적으로 너무 잘해서 인정을 받습니다. 풍년의 기간 동안에 전국에 창고를 만들고 거기에다가 곳간에 이 곡식들을 잘 준비해 놓고 있습니다. 이렇게 행정적으로 인정받고 사람들로부터 잘한다 잘한다 칭찬을 듣지만 여전히 요셉의 마음에는 사라지지 않는 아픔의 기억과 상처와 비통함이 그대로 남아 있었다라는 말입니다. 어느새 풍년이 끝나고 흉년이 시작되었습니다. 다른 나라 사람들이 먹을 것이 없어서 애굽에 쌀을 사러 오고 밀을 사러 오고 곡물을 사러 옵니다. 그렇게 2년여의 시간이 흘렀을 즈음에 요셉이 뜻밖의 장면을 보게 됩니다. 가나안에서 내려온 한 무리의 사람들이 있는데 아무리 봐도 자신이 17살에 자신을 팔아버렸던 형들입니다. 그 형들을 보게 되자 다시 분노가 치밀어 오릅니다. 그때 요셉의 나이가 아마 39살 정도 됐을 겁니다. 30살에 애굽의 총리가 되었는데 7년의 풍년과 2년의 흉년을 보내고 있으니 아마도 39살쯤 되었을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바로 그 나이에 이미 중년의 나이로 들어가고 있는데, 그리고 애굽의 총리로 살아가고 있는데, 가정도 있는데, 두 아들들도 잘 키우고 있는데, 왕도 자기를 신임해주고 수많은 사람들이 자신을 존경하고 있는데, 형들을 보는 순간에 불쑥 아픔의 기억들이 떠오르는 겁니다. 참을 수 없는 분노와 슬픔이 몰려오더라라는 말입니다. 바로 이런 고통의 버튼이 요셉의 마음에 있는 커다란 공이 계속해서 움직이고 있었다라는 말입니다.
곡식을 얻으러 가나안 땅에서 내려온 형들은 설마 애굽의 총리가 요셉일까 생각지도 못했습니다. 그저 어떻게 하면 곡식을 좀 얻어갈까 애굽의 총리에게 절을 합니다. 형들이 그렇게 절을 하는 모습을 보면 우리로 하여금 요셉의 꿈이 성취된 것처럼 느끼게 만듭니다. 형들의 곡식단이 자신의 곡식단을 향하여 절하더이다. 그 꿈대로 이루어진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다 이루어진 것은 아닙니다. 요셉의 그 꿈이, 그리고 요셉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꿈이 이제 조금씩 조금씩 모습을 드러내고 있을 뿐입니다. 저는 요셉의 이야기와 나아가 확대된 이 야곱의 가족 이야기를 읽다 보면 프레드릭 비크너라는 목사님이 쓰신 은혜의 알파벳이라는 책이 생각이 납니다. 이 책의 내용에 보면 이 비크너 목사님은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 마치 히브리어 알파벳과 비슷하다라고 말합니다. 히브리어를 공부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히브리어를 우리가 적을 때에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적는 게 아니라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기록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히브리어를 기록할 때에는 모음은 없이 자음만 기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 옛날 사본들을 보게 되면 모음 부호는 없고 자음만 빼곡하게 성경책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영어로 비유하자면 이런 식입니다. B, R, K, G, D, L, B, N, J, M, N 이런 식으로 자음만 나열을 해 놓는 겁니다. 그러면 히브리어를 읽을 줄 아는 사람은 그 자음과 자음 사이에 모음 부호를 집어넣어서 읽게 됩니다. 그래서 BRK는 바락이 되고 GDL은 가돌이 되고 BNJMN은 벤자민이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히브리어 자음은 모음 부호 없이 성경에 기록됩니다. 비크너 목사님이 하는 이야기는 이런 식으로 자음만 기록된 히브리어의 알파벳이 마치 우리 인생과 같다라는 거예요. 때때로 낯설게 살아가다가 우리가 마주하는 수많은 일들, 그 일들은 모음 부호는 없고 자음만 기록되어 있더라라는 겁니다. 그러니 이것을 도대체 어떻게 읽어야 하나? 이것이 소리가 어떻게 나는 것인가? 어떻게 소리 나는 게 바른 것인지, 또 뜻은 무엇인지 알 길이 없을 때가 너무너무 많더라라는 겁니다. 이해할 수 없는 일을 만나게 되고 때때로 머릿속으로도 이해되지 않고 마음의 네모 상자 가운데는 커다란 공이 굴러다니면서 빨간색의 고통 버튼을 자꾸 건드리는 그런 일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생각만 해도 울화통이 터지고 이해는 되지 않고 가슴이 미어지는 그런 일들이 얼마나 많냐라는 말이에요. 어제 그제 100주년이 된 3.1운동, 그 3.1 만세 운동을 할 때 자기 나라의 민족의 독립을 위해서 외쳤다고 일본군에게 잡혀가는 형제와 자매들, 한국 전쟁을 벌이는데 한 집안에서 형제끼리 적이 되어서 총칼을 겨누는 일들이 생기고, 아침에 웃으면서 출근했던 남편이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나기도 하고, 태안의 화력발전소에서 일하던 착하디 착하던 94년생 젊은 아들이 컨베이어 벨트에 껴서 숨을 쉬고, 수학여행을 떠났던 고등학생이 세월호와 함께 바다에 가라앉고, 도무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현실을 보면 이해되지 않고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알 수 없는, 그저 자음만 잔뜩 나열되어 있어서 읽을 수 없는 일들이 너무너무 많다는 이야기예요. 자음은 잔뜩 나와 있는데 하나님, 이거 도대체 어떻게 읽어야 됩니까? 내 인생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때때로 질문하게 되더라라는 말입니다. 모음 부호 없이 기록된 히브리어 자음처럼 우리 인생이 그러하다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자음만 잔뜩 기록되어 있는 것 같은 요셉의 인생, 그리고 우리네 인생 가운데 슬그머니 은혜를 베푸십니다. 어떤 은혜일까요? 자음과 자음 사이에 모음 부호를 더하여 주신다라는 말입니다. 야곱의 가족 이야기가 바로 그것을 보여줍니다. 요셉이 사라진 후로 이 야곱의 가족들은 모음이 없는 히브리어 자음처럼 보였습니다. 야곱과 요셉, 그리고 요셉의 형제들 모두가 다 한 사람도 마음이 편할 수가 없었어요. 모두가 다 마음의 네모난 상자 가운데 커다란 공이 만들어지고 이 공이 대굴대굴 굴러다니면서 시시때때로 빨간색의 검은 이 고통의 버튼을 건드리는 겁니다. 그렇게 건드려질 때마다 마음은 시커멓게 타들어가고 발을 쭉 뻗고 잠을 잘 수가 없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잊혀질 줄 알았는데 1년이 지나고 5년이 지나고 10년이 지나도 아버지의 마음에는 여전히 그 아들에 대한 그리움이 남아있고 형제들에게는 죄책감이 계속해서 그 마음에 남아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 야곱의 가족에게는 하나님이 필요했습니다. 자음만 가득한 삶을 살고 있던 이 야곱의 식구들에게는 모음 부호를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했어요. 하나님, 이 가족이 과연 도대체 제대로 소리를 낼 수 있겠습니까? 이 가족이 제대로 의미를 만들 수 있겠습니까? 그들은 계속해서 의문점을 가지고 살아갔습니다. 그런데 바로 오늘 본문 가운데 하나님의 그 일하심, 하나님이 모음 부호를 더하셔서 소리가 제대로 나게 하시고 의미가 제대로 파악하게 되시는 그 은혜를 살짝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자리는 요셉과 자신의 형제들 그리고 요셉을 시중드는 하인들이 한 방에 모여있는 장면입니다. 요셉이 가만히 서 있는데 형들을 바라보면서 이제 더 이상 이 울분과 이 마음의 어떤 그 울음을 참을 수가 없었어요. 터져 나오는 이 울음을 꾹꾹 누르고 있었는데 견디지를 못해서 어떻게 하냐, 그 자신의 시중을 들던 하인들을 방에서 다 내보냅니다. 이제 그 방 안에는 그야말로 야곱의 아들들만 남게 되었습니다. 참고 참았던 그 울음을 이제 요셉이 터뜨립니다. 얼마나 펑펑 울었는지, 얼마나 소리내어 곡을 하듯이 울었는지 그 울음소리가 바로의 궁중에 들릴 정도로 컸습니다. 이 광경을 지켜보는 형들의 기분은 어땠을까요? 도대체 애굽의 총리가 왜 우리를 보면서 우는 것일까? 알 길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애굽의 총리는 처음부터 좀 이상했습니다. 자신들을 정탐꾼이라고 잡아두지를 않나, 스파이라고 감옥에 가두려고 하질 않나, 또 막내 동생을 꼭 데려오라고 하지 않나, 베냐민을 데려와야만 곡식을 주겠다고 말하지를 않나. 지금은 이제 자신들 앞에서 미친 사람처럼 펑펑 울고 있습니다. 그런 애굽의 총리가 하인들을 다 내보냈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총리와 그 형제들밖에 없습니다. 무슨 일이 일어날까 너무 불안합니다. 형제들은 실컷 울고 울던 이 애굽의 총리의 목소리를 귀를 기울이게 됩니다. 애굽의 총리가 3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요셉이 그 형들에게 이르되 나는 요셉이라. 내 아버지께서 아직 살아 계시니까. 나는 요셉이라. 그리고 4절에는 형제들을 자신의 옆으로 가까이 오라고 말하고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에 판 자라. 기절하는 줄 알았죠. 할 말이 없습니다. 나는 요셉이라. 요셉, 채색 옷을 자랑하던 그 요셉, 우리가 구덩이에 던져버렸던 그 요셉, 미디안 상인들에게 팔아넘겼던 그 요셉, 아버지에게는 거짓말로 그 아들 요셉이 이미 죽었다고 말했던 그 요셉, 그가 지금 나는 요셉이라 말하며 형들 앞에 서 있습니다. 이 형들의 기분은 마치 그 공포 영화를 보는 것 같고 귀신을 보는 것 같고 한밤중에 소복 여인을 보는 것 같습니다. 알 수가 없는 고통이 이들을 엄습합니다. 이들의 모습은 마치 수천 년이 지난 후에 예수님의 제자들을 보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을 배반하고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하면서 도망가 버렸던 제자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이 돌아가시는 십자가의 자리에는 아무도 없었고 예수님이 돌아가신 후에 장례 치를 사람도 아무도 없었습니다. 아무도 예수님의 가까이 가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시체에도 가까이 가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찾아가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시죠. 나다, 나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이 모두 다 눈으로 보면서도 믿을 수 없었습니다. 손바닥에, 손가락에, 그 창자국에, 그리고 못자국에 손가락을 넣어봐야만 믿을 수 있겠다고 말하는 제자들까지 있었을 정도였습니다. 지금 요셉의 형들이 그렇습니다. 나는 요셉이라. 이 요셉의 말을 믿을 수가 없었어요. 기절할 것만 같습니다. 22년의 시간이 흐르는 동안에 요셉이란 이름은 자신들에게 이미 잊혀진 줄 알았는데, 아니 어떻게 이렇게 다시 우리들 속에서 살아나나? 너무 놀라서 아무 말도 하지 못합니다. 사실 지금 형들은 무섭습니다. 두렵습니다. 이제 요셉이 우리에게 복수하면 어떻게 할까? 우리가 과거에 구덩이에 던져버리고 미디안 상인들에게 인신매매했던 것을 이제 트집 잡아서 우리에게 복수의 칼날을 겨누면 어떻게 하나? 두렵고 떨리기가 그지없었습니다. 아버지 야곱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며칠 뒤에 형제들이 와서 아버지에게 이야기합니다. 요셉이 살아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듣지만 아버지가 믿지를 못합니다. 그러다가 성경 45장 26절에 보면 어리둥절했다라고 말합니다. 어리둥절했다라는 것은 멍하니 의식을 잃어버렸다라는 뜻입니다. 아마도 야곱이 아들이 살아있다는 이야기를 듣고서 심장마비를 일으켰는지 심근경색이 왔는지 잠시 동안 정신을 잃어버리고 쓰러졌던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 이게 당연해 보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요셉이 형들에게 전하는 이야기는 너무 뜻밖의 이야기입니다. 자신이 지금까지 경험했던 수많은 그 상처와 아픔, 요즘 말로 트라우마, 이런 것을 칼날로 갈아가지고 복수하는 게 아닙니다. 물론 명확하게 용서한다라든지 화해를 하자고 그렇게 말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자신이 과거에 겪었던 수많은 일들, 무슨 의미인지도 모르겠고 어떻게 발음해야 할지도 몰랐던 그 자음만 가득했던 자신들의 인생 가운데, 자신의 인생 가운데 이 모든 것을 자신의 감정이나 자신의 상처로 풀어내지 않고 그 틈바구니 속에서 하나님이 일하셨다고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목적으로 이 사건들을 해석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이곳에 보내셨다고, 하나님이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들을 세상에 두시려고 하나님이 나를 이곳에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다고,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애굽의 총리로 삼으셨다고. 요셉은 형들에게 자신의 과거를 하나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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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셨다고, 하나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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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이 일들을 하셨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감정이 아니에요. 자신의 상처가 아니에요. 자신의 모든 과거의 사건들을 하나님이 행하신 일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요셉이 형들에게 밝히는 이름이 뭡니까? 요셉입니다. 사실 요셉에게는 이미 오랫동안 지난 10여 년의 기간 동안에 애굽의 왕이 주었던 이름이 따로 있었습니다. 사브낫 바네아라는 이름이 있었어요. 그런데 사브낫 바네아가 아니라고, 나는 애굽의 총리가 아니라고, 나는 애굽 사람이 아니라고, 나는 이 땅에 계속해서 살 사람이 아니라고, 나는 이스라엘 사람이고 히브리인이고 야곱의 아들이라고, 나는 요셉이라고 지금 형들에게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나는 요셉이다. 나는 사브낫 바네아가 아니다. 이 고백을 얼마나 하고 싶었을까요? 내 이름은 요셉이다. 이 고백을 얼마나 하고 싶었겠습니까? 짧게는 9년 동안, 아니 길게는 17살에 팔려오는 그 시간부터 20년이 넘는 시간 동안 내 이름은 요셉이라고 말하고 싶은데 사람들은 요셉이라고 불러주지 않습니다. 너는 종이라고, 너는 노예라고, 너는 그저 집에서 일하는 사람이라고, 너는 죄수라고, 너는 사브낫 바네아라고, 너는 애굽의 총리라고, 가난할 때이든지 성공할 때이든지 그의 이름을 요셉이라고 불러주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요셉은 외치고 싶었던 거예요. 나는 요셉이라고. 나는 야곱의 아들 요셉이라고. 그래서 여러분, 요셉이라는 그 이름의 뜻처럼, 요셉이라는 그 이름의 뜻이 하나님께서 더하셨다라는 그 이름의 뜻처럼 요셉은 이렇게 형들에게 나는 요셉이라고 고백함과 함께 다시 야곱의 가족에 더하여지게 되었습니다. 그 고백이 이 속에 들어있는 것이죠. 여러분, 바라기는 우리에게 이 고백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부르는 직책이나 이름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를 부르시는 새로운 이름이 우리의 고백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나는 세상에 불리우는 직책이나 또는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라고, 나는 성도라고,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새롭게 된 천국 백성이라고, 하나님의 자녀라고, 안산제일교회의 자랑스러운 성도라고 무엇보다 자신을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요셉은 도대체 어떻게 이런 기가 막힌 고백을 할 수 있었을까요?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시옷, 이응, 수많은 자음만 가득해서 하나님 도대체 이걸 어떻게 읽어야 합니까? 소리를 어떻게 내야 됩니까? 의미는 무엇입니까? 알 수 없는 자신의 삶인데 그 모든 인생의 아픔과 상처를 어떻게 요셉은 칼날로 만들어서 복수할 생각을 하지 않고 이렇게 아름다운 고백으로 대응을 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그 이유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요셉에게는 자신이 알지 못했던 자음과 자음 사이에 뒤늦게 깨달은 하나님의 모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구덩이에 던져지는 자음, 감옥에 갇히는 자음, 노예가 되는 자음, 애굽의 총리가 되는 자음, 결혼하는 자음, 그러나 그 모든 자음들 자음들 사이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보이지 않는 손으로 모음을 공급해 주시는 겁니다. 이 모음의 은혜가 들어옵니다. 그랬더니 뒤늦게 흉년이 2년째 맞았을 때 만나게 된 그 형들을 통해서 아, 이게 하나님의 계획이셨구나. 아, 이게 하나님의 은혜였구나. 비로소 그때 깨달은 것이지요. 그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을 경험하면서 요셉은 이제 고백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일들을 모두 다 행하셨구나. 그래서 형들에게 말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이 일들을 행하셨습니다. 그리고 야곱 자신의 아버지의 그 슬픔과 비통함을 기쁨의 춤으로 바꿔주고 있는 것이지요. 요셉은 분명히 깨달은 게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이라면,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계획이라면, 하나님의 목적이라면 아무리 사람들이 구덩이에 던져놓고 감옥 속에 가두어 놓고 아무리 그 꿈을 짓밟으려고 해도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계획과 꿈은 절대로 사그라지지 않는다라는 것을 믿게 된 것입니다. 자신의 꿈이 아니었습니다. 요셉의 꿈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자신이 애굽의 총리가 되고 출세하고 영달하게 되는 그 꿈이 아니라 이것은 하나님의 꿈이요 하나님의 계획이었다라는 말입니다. 요셉은 바로 그것을 경험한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나를 통해서 흉년이 계속되는 동안에 굶어서 죽을 수밖에 없는 내 가족, 아버지와 모든 형제들을 애굽 땅으로 이끌어서 살리기 원하셨구나. 아니, 그게 전부가 아니라 나아가서 애굽 땅에서 이스라엘 모든 민족들이 수많은 숫자로 번성하기를 원하셨구나. 그게 하나님의 계획이셨구나. 비로소 뒤늦게 요셉은 깨닫게 되었고, 그랬기 때문에 복수의 칼날이 아니라 용서와 화해로 하나님의 꿈을 드러낼 수밖에 없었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 창세기 45장 맨 마지막 절에 보면 기절했던 야곱이, 정신을 잃어버렸던 야곱이 뒤늦게 정신을 차리고 요셉이 자신을 위해서 보내준 그 수레를 보고 기운을 차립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족하도다. 내 아들 요셉이 지금까지 살아있으니 내가 죽기 전에 가서 그를 보리라. 족하도다. 나는 요셉이라는 그 고백에 대해 아버지 야곱이 대응합니다. 대답합니다. 족하도다. 충분하도다. 내가 아직 보지 못했지만 이제 내가 믿을 수 있다. 요셉이 살아있다는 것을 믿을 수 있다. 나는 요셉이라는 그 고백에 아버지는 그래, 족하도다. 충분하도다. 내가 믿을 수 있다 응답을 합니다. 그리고 말하지요. 내 아들 요셉을 만나러 내가 내려가리라. 내려가서 내가 그 아들과 함께 기쁨의 춤을 추리라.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큰 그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여러분이 지금 살고 계신 그 삶의 자리 가운데 자음만 가득하십니까? 실패의 구덩이와 병을 얻은 구덩이와 도무지 헤아릴 수 없는 우울증의 구덩이와 모든 것이 도무지 어떻게 읽어야 할지도 모르겠고 뜻이 무엇인지도 모를 것 같은 자음들만 드글드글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요셉의 그 삶 가운데, 아니 야곱의 삶 가운데, 아니 야곱의 모든 가족들의 삶 가운데 자음과 자음 사이의 모음을 공급해 주셨던 것처럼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각자의 삶 가운데 자음과 자음 사이에 모음을 집어넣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인생에 제대로 소리가 나게 만드실 것이고 제대로 읽혀지게 만들 것이고, 그리하여 우리가 사브낫 바네아가 아니라 요셉으로 살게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백성으로 우뚝 서서 도무지 감당할 수 없을 것 같던 네모난 마음 가운데 있던 커다란 공, 움직이기만 해도 건드리던 그 아픔의 고통, 그러나 그 모든 아픔과 상처들이 뒤늦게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새롭게 빚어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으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는 그 고백이 우리 마음 가운데 날마다 드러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때때로 우리 인생이 구덩이와 감옥 사이에서, 암덩어리와 부도 사이에서, 죽음과 실패 사이에서 어떻게 소리를 내야 할지도 모르겠고 어떻게 읽어야 할지도 모르겠고 뜻도 알 수 없는 자음만 가득한 그런 인생을 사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주님, 요셉이 그리하였던 것처럼 온전히 소리를 낼 수 있도록, 온전한 뜻이 나도록 하나님의 공급하시는 그 모음을 우리가 믿고 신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이제 나는 더 이상 애굽 사람이 아니다, 사브낫 바네아가 아니다, 나는 히브리인이요 야곱의 아들인 요셉이라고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나는 그리스도인이다, 예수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로 성도가 되었다, 안산제일의 성도라고 고백하는 믿음의 고백이 우리 가운데 날마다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